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저 오늘은요, 오늘 찍었네요. 저 오늘은 아까 트랜스포머 공개했죠? 그래서 이제 큐브를 소개한다는 시간을 여러분께 말해드렸습니다. 이게 바로 제 큐브 함입니다. 좀 많습니다. 뭐 더 많은 분들도 있겠죠? 자, 일단 소개해볼게요. 죄송합니다. 엣지 큐브입니다. 이렇게 엣지가 돌아갑니다. 자, 내용물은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언박싱을 제가 못 찍었어요. 언박싱을 못 찍어서 죄송하고요. 이거 왕초보 공식인데 저는 ATG 큐브 학교 공식을 써요. 이 공식은 뭐 저한테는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 원위치 만드는 법, 이거는 다 알죠? 이건 필요 없고, 이 큐브는 왠지 뭐랄까, 자, 엣지가 두 개거든요? 이따 소개해 드릴 건데 제가 지금 큐브를 많이 못 맞춰요. 그래서 큐브를 하는 거고 못 맞추더라도 좀 이해 부탁드리고요. 자, 좀 못 맞추는데 이해 바라고요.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릴게요. 제가 이제 여러분께 안 재밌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건전한 방송 찍을 거고요. 건전한 방송 찍으면서 여러분과 대화도 나누고 그런 방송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자, 이런 걸 만들어봤습니다. 플라워죠? 꽃, 꽃, 꽃 닮아서 만들어봤는데 건전한 방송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인 줄 알았겠지만 끝은 아닙니다. 이게 바로 제 두 번째 해치입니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이거 공식이 사라졌어요. 공식이 사라졌는데 어차피 저는 ATG 큐밖에 공식 쓰니까 저는 뭐 공식 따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큐브의 장점은 아까 말했던 이 큐브와 똑같습니다. 엣지 큐브고요. 아까 그 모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지금 이거 관람하고 계세요. 제가 지금 맞출 테니까. 어디 갔지? 어디 핑크가 없지? 빨간색으로 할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 안에를 빨간색으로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죄송합니다. 지금 카메라가 흔들렸어. 그냥 멈추자. 맞죠? 여기까지? 여기는 아이씨. 됐습니다. 아, 이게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제가 잘 만들자. 이런 식으로 이런 큐브입니다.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따 설명할게요. 자, 그러면 다음 제품입니다. 네, 자, 초점이 잘 안 맞춰지죠? 제가 이제 이게 제 원래 이 카메라가 제 핸드폰이에요. 근데 다른 핸드폰 공기가 있어가지고 그걸로 영상을 찍어 해요. 제가 지금 충전하고 있어요. 자, 이거는 IQ큐브 333이고요. 이거 똑같습니다. 근데 이 여기 들어있는 공식은 똑같은데 그 공식을 잊어버렸어요. 찾아봤네요. 내용물은 이런 거치대, 큐브 거치대. 큐브 거치대라 해요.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것 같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엣지라고 볼 수 있는데 엣지가 돌아가요. 근데 많이 하시면 고장납니다. 엣지가 돌아가고 되게 좋은, 추천해드린 큐브예요. <clears throat> 엣지 큐브가 아닌데도 트위스트가 넘어가고, 이것도 한번, 이건 노란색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맞죠? 여긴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컬러는, 큐브 컬러는 화이트고요. 이런 식으로 제 333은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큐브로, 아, 이거 너무 크다. 다음 큐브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러입니다. 미러. 저죠? 빛이. 제가 지금 여기 비치고 있죠? 제 얼굴이 비치고 있죠. 비치고 있죠. B를 하고 있죠. 이렇게 삼각대도 이렇게 보이고요. 얼굴은 다행히 제가 얼굴 공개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부터 이 아이디를 안 써요. 못 쓰죠. 새로운 계정으로 하려고 아이디 유튜브를 찍으려 해요. 자, 이걸로 트위스트 가능하고요. 미러 큐브 같은 경우에는 공식은 333이랑 똑같아요. 십자가 맞추고 만드는 거.
윤활유는 제가 발랐고요. 이 미러가 있는데 미러는 이 색상이 화이트로도 생겨 있더라고요. <coughs> 아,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감기에 좀 걸려가지고 미러는 화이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좀 화이트는 좀 사면 여기에 이렇게 검정색도 이렇게 표시가 났는데 화이트는 얼마나 날까? 화이트도 있길래 한번 봤는데 화이트는 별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화이트는 별론 것 같고 그냥 저는 이렇게 블랙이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화이트인데 네, 좀 후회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웬만한 큐브 치고는 엣지 종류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엣지 종류 중에서 웬만하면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거의 뭐 33307이랑 똑같은 경우도 333을 할 수 있는데 333이랑 크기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한번 자로 둘이 한번 재볼게요. 네, 자로 가져왔습니다. 한 6cm 나올 것 같은데 5.5. 여기도 5.5겠죠. 5.5. 오, 이것도 5.5. 5.5. 5.5네요. 예. 미러큐브도 트위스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큐브가 이제 5단계인가 6단계부터 암기가 시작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제가 마스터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 다음 큐브는 좀 다른 큐브입니다. 한번 가보죠. 여기 있습니다. 444입니다. IQ 큐브. 블랙으로 시켰습니다. 블랙 소개했나? 모르겠는데 소개했죠. 근데 시킨 건 아니죠? 블랙. 시간이 없어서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5입니다. 제 큐브 중에서 제일 큰 큐브입니다. 근데 444랑 똑같아. 맘먹어요. IQ 거는 좀 작더라고요. 5가. 제 손에도 꽉 쫙 잡히고 343은 당연히 손이 잡히죠. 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